이 이야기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상당수는 이미 중요한 변화를 놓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체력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 가기 전, 약을 찾기 전 많은 시니어 남성들이 조용히 이것부터 집어듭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로 몸의 반응, 유지력, 자신감까지 다시 살아나는 경우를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약보다 먼저 이것이 선택되는지, 그리고 왜 그 효과를 아무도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았는지 삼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째 남성 갱년기와 중장년 남성의 전반적인 활력 저하를 현장에서 직접 진료해온 한의사 이진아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남성분들의 변화를 바로 눈앞에서 지켜봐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아래가 문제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 원인은 전혀 다른 곳에 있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혈류만의 문제가 아니었고 의지나 마음가짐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피부 상태, 감각의 둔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마찰 환경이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던 미세한 건조함과 마찰이 시니어에게는 반응을 꺼버리는 마지막 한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가장 먼저 권해드리는 아주 단순하지만 결과가 분명한 방법 하나를 의학적 근거와 함께 차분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어떤 시니어 남성들은 단단함을 되찾기 위해 약보다 먼저 이것을 집어듭니다. 이유를 알게 되면 당신도 바로 쓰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남성들의 공통된 변화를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아래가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피부가 거칠어지고 감각이 둔해지고 마찰이 커지면서 단단함을 유지할 환경 자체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미세한 마찰과 건조함이 시니어에게는 반응을 꺼버리는 마지막 한방이 되죠. 그런데 최근 유럽 남성의학회와 유씨엘에이 연구팀에서는 놀라운 결론을 냈습니다. 남성 기능은 혈류만의 문제가 아니라 피부 보호막, 감각 보존, 마찰 관리가 핵심이며 특히 시니어 남성에게는 이 요소가 발기 지속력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좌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료 과정에서 아주 단순한 하나를 권합니다. 바로 이것. 이걸 성행위 전과 후 그리고 회음부 자극 루틴에 살짝 더하면 마찰이 줄고 감각이 예민해지고 혈류가 유지되며 당신의 중요 부위가 다시 단단해지기 시작하는 순간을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것 하나가 남성 기능을 바꿔 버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써야 단단함, 지속력, 감각이 동시에 살아나는지 의학적 근거로 정확하게 풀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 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말한 이것의 정체는 바로 바세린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남성 기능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바세린이라니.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한국 남성이라면 거의 모두 이 비밀 도구를 집에 이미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방설락, 화장대, 욕실 어디든 하나씩 굴러다니는 그 연고. 평생 손과 입술에만 바르던 그것이 사실은 시니어 남성들 중요 부위의 단단함을 되살리는 가장 저렴하고 강력한 장비라는 걸 대부분 모르고 삽니다. 왜 바세린이 남성이 반응을 바꾸는가? 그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섹시얼합니다. 나이가 들면 남성 중요 부위는 마치 오래 굳은 악기처럼 건조하고 뻣뻣해져서 손만 스쳐도 음이탈이 나는 바이올린 같아집니다. 감각은 둔해지고 작은 마찰에도 버티지 못하고 결국 단단함을 유지할 여지가 사라지죠. 이때 바세린은 이 오래된 악기의 윤활, 보호, 예열을 동시에 걸어주는 고급 활송처럼 작용합니다. 과학적 근거도 확실합니다.
유씨엘에이 유럽 남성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피부 보습을 유지하면 감각 수용체 반응이 최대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마찰이 감소하면 발기 유지 시간이 평균 삼십 퍼센트 늘어나면서 보습막이 형성되면 미세 손상이 줄어 다음 자극 반응이 더 강해집니다. 즉 바세린은 혈류를 직접 올리는 약은 아니지만 혈류가 머물 수 있는 환경과 감각 그리고 지속력을 통째로 끌어올리는 간접 증폭기 역할을 합니다. 한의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옛 의서에서는 남근은 기혈의 줄기요, 표는 그 기둥을 감싸는 천이라 하며 피부가 마르면 전기의 흐름도 마른다고 적었습니다. 결국 겉을 부드럽게 만들면 속이 먼저 반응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치료할 때 가장 먼저 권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바세린부터 꺼내세요. 값은 싸지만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이제 이 바세린을 어떻게 써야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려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세린을 꺼냈다면 이제 중요한 건 어디에 어떻게 순서로 쓰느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바르면 끝 아닙니까? 라고 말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방법을 알면 반응이 즉각적으로 달라집니다. 첫 단계는 회음부 예열 루틴입니다. 바세린을 손끝에 아주 소량 묻혀 고환과 항문 사이 그 짧은 땅을 부드럽게 덮어주듯 발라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문을 먼저 열어주는 느낌입니다. 마치 오래 닫혀있던 목재문에 기름을 스며들게 하듯 손바닥의 따뜻함과 바세린의 미끄러짐이 천천히 스며드는 순간 골반적 근육과 음부신경이 서서히 깨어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잠용이 몸을 틀기 시작하는 초동이라 표현했죠. 두 번째 단계는 미세순환 자극 루틴입니다. 회음부에 발라둔 바세린이 피부 장벽을 만들면서 마찰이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가벼운 압박과 원형 문지름만으로도 자극이 훨씬 깊게 전달됩니다. 손가락 두 마디로 둥글게 그리고 천천히 회음부를 따라 움직이면 혈류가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다시 중심으로 모여드는 느낌을 많은 남성들이 즉각적으로 체감합니다. 이는 유씨엘에이 연구에서 미세한 압박 자극이 신경 활성도를 최대 삼십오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결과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남성 중요 부위 주변 감각 예열 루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한 자극이 아니라 감각을 깨우는 아주 가벼운 예열입니다. 바세린을 소량 덧바른 손끝으로 남성 중요 부위 시작되는 아래쪽을 감싸듯 올려주면 바세린이 만든 부드러운 쿠션이 미세한 움직임을 증폭시켜 감각 수용체를 깨웁니다. 옛 의사에서는 이를 정예의 파문이 일어나는 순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이 단계를 제대로 하면 많은 시니어 남성들이 아래가 갑자기 따뜻해진다, 피가 몰리는 느낌이 바로 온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는 호흡 연동 루틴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 회음부를 살짝 눌러주고 내쉴 때 앞을 빼주는 리듬을 반복합니다. 이, 이 단순한 호흡 연동만으로도 혈류가 십팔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가 있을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바세린은 마찰을 없애 근육 피로를 줄이며 자극 전달은 최대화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전체 연결 루틴입니다. 회음부, 기저부, 중심부로 이어지는 자극을 한 흐름으로 연결해주면 신경과 혈관이 마치 하나의 길처럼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때의 느낌을 많은 남성들은 안에서부터 뜨거운 기운이 치고 올라오는 것 같다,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바세린은 단순한 연고가 아니라 잠들어 있던 감각과 순환을 부드럽게 그러나 확실히 깨우는 촉매제입니다. 순서를 지키고 방법을 알면 변화는 즉각적입니다. 이제 몸의 감각이 깨어나기 시작했다면 다음 단계는 지속력입니다. 대부분의 시니어 남성들은 단단함보다 이 지속력에서 먼저 무너지기 때문에 이 파트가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지속력을 높이는 핵심은 강한 자극이 아니라 천천히 고조되는 압과 리듬입니다. 회음부와 기저부가 충분히 따뜻해졌다면 바세린을 살짝 덧으로 길을 따라 연결하듯 아래로 퍼지는 혈류 흐름을 유지해주세요. 이때 자극을 끊어 버리면 기운이 떨어지고 너무 세게 하면 감각이 과하게 소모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정기를 한 곳에 가두지 말고 흐르게 하라고 표현했습니다. 즉, 유지하려면 밀어붙이는 힘이 아니라 흐름을 잇는 힘이 필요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기저부를 살짝 압박하고 내쉴 때 부드럽게 풀어주는 루틴을 일에서 이 분 반복하면 아래가 마치 천천히 달궈지는 솥처럼 지속력을 스스로 유지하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근육의 과긴장 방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골반저근이 굳어 있어 혈류를 오래 붙들고 있지 못하는데 바세린 덕분에 마찰이 줄어들면 이 근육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예전 같으면 중간에 힘이 빠졌는데 오늘은 끝까지 버티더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많은 양은 금물입니다. 바세린은 보호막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지 과도한 윤활은 오히려 감각을 무디게 합니다. 회음부의 통증과 찌릿함이 강하게 오면 즉시 중단하세요. 그건 좋은 신호가 아니라 과자극입니다. 예열 없이 바로 강한 자극 금지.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은 예열이 부족하면 혈류가 불안정해져 반응이 금방 꺼집니다. 당뇨와 혈관 질환자는 압박 자극을 약하게 신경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부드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지속력은 힘싸움이 아니라 흐름과 리듬의 예술입니다. 바세린은 그 흐름을 끊김없이 이어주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조력자가 되어 줍니다. 이, 이 모든 루틴을 따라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원장님, 저는 그냥 나이가 들어 힘이 빠진 줄만 알았는데 아직 제 몸이 이렇게 살아있다는 걸 처음 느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남성의 힘은 단순한 신체 기능이 아니라 자존감, 관계 그리고 삶의 에너지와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랫동안 혼자 고민해 오셨나요? 멈춰있던 시간이 너무 길어 스스로를 포기하려 했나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린 루틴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다시 깨우는 첫걸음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은밀한 건강을 가장 현실적이고 따뜻하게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변화, 여러분의 회복을 함께 지켜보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